당신은 요즘 몸이 이유 없이 무겁게 느껴지나요? 잠을 충분히 자도 개운하지 않고 아침에 일어날 때 손발이 차갑거나 허리가 뻐근한 느낌이 반복되나요? 이런 변화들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속 해독 리듬이 조금씩 흐트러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은 하루 종일 혈액을 걸러내며 노폐물을 정리하는데 이 과정이 살짝만 느려져도 피로가 오래 남는 듯한 느낌이 쉽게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물도 마시고 운동도 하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라고 말합니다. 사실 노폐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더러운 찌꺼기가 아니라 몸의 에너지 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할 때 자연스럽게 쌓이는 작은 잔향 같은 것입니다. 아주 미세하지만 계속 쌓이면 결국 속이 답답한 듯한 느낌, 발끝이 차가운 느낌, 소변색이 평소보다 진해지는 변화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저에게 상담을 오셨던 한 분도 비슷했습니다. 피곤해도 피곤하다고 말할 힘이 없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엔 스트레스로 생각했지만 자세히 관찰해보니 소변 패턴이 조금씩 변하고 있었습니다. 밤에 2번 이상 깨거나 아침 첫 소변이 지나치게 진하고 양이 적은 것. 이런 작고 반복되는 변화들이 바로 신장이 보내는 초기 신호입니다. 기억하실 점은 이 신호가 나타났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신장은 회복력이 매우 강한 기관입니다. 올바른 순환과 온기만 되살려도 금세 편안함을 되찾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생강과 우엉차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둘 다 몸을 무겁게 만드는 오래된 노폐물을 부드럽게 흘려보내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생강과 우엉의 정확한 비율, 끓이는 시간, 그리고 많은 분이 실수하는 보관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몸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은 노폐물을 먹은 것이 덜 소화되고 남은 찌꺼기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노폐물은 훨씬 더 넓은 의미를 갖습니다. 혈액 속에서 처리되지 못한 단백질 조각, 호르몬 대사 부산물, 스트레스 상태에서 증가하는 산화물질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이 작은 입자들은 바로 신장으로 향해 걸러지는데, 신장이 지치는 순간 혈액 속에 아주 미세하게 떠다니며 몸 곳곳에 영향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 내벽이 조금씩 탄력을 잃기 때문에 노폐물이 흐르는 속도는 더욱 느려집니다. 그래서 추위를 쉽게 탄다, 손발이 무겁다, 종아리가 부을 때가 있다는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장은 분명히 일을 하고 있지만 효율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한 상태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노폐물은 쌓이는 속도보다 빠져나가는 속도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1만 개의 불필요한 분자가 생긴다고 해도 1만 개가 잘 빠져나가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단 10%만 덜 빠져나가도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그 차이는 피로감과 순환 문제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전통의학과 현대 영양학 모두 신장의 흐름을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신장이 막히는 것은 갑자기 오는 큰 사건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둔함이 서서히 쌓여 결국 천저하, 혈액순환 저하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여기서 생강과 우엉이 중요한 이유가 나타납니다. 생강의 알싸한 향은 혈관을 넓혀 순환의 속도를 높여주고, 우엉의 이눌린 성분은 체내 독소의 배출 경로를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다시 말해 쌓이는 것보다 빠져나가는 것을 더 빠르게 만드는 조합인 것입니다. 조금 후에 이 두 재료가 만나면 왜 시너지가 폭발적으로 올라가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몇 해 전 제게 찾아오신 68세 여성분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큰 병은 없었지만 늘 피곤했고 오후만 되면 허리가 뻐근해지고 다리가 무거워지는 느낌을 반복하셨습니다. 병원 검사에서는 큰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나이 때문인가 보다 라고만 생각하셨죠. 그런데 제가 가장 먼저 살펴본 것은 혈액순환과 천, 그리고 소변의 패턴이었습니다. 그분의 아침 첫 소변은 진했고 양이 일정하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괜찮지만 밤중에 두 번씩 깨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저는 이분이 신장 해독의 리듬이 이미 흐트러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약 대신 생강과 우엉을 활용한 온순환 루틴을 제안했습니다. 하루 한 잔. 아주 단순했죠. 생강을 얇게 썰어 향이 올라오는 정도로만 두고 우엉은 색이 우러나올 만큼 충분히 끓여 그 물을 섞어 마시는 방식이었습니다. 처음 3일 동안은 뭐가 달라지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5일째 되는 날, 그분이 제게 전화를 걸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아침에 발바닥이 뜨뜻했어요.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에요. 바로 이것이 순환이 다시 살아나는 첫 신호입니다.
신장이 부담을 덜 느끼기 시작하면 천도 회복되고 혈액의 흐름도 이전보다 부드러워집니다. 실제로 그분은 2주 후 밤중 소변이 한 번으로 줄어들고 다리의 무거움이 현저히 낮아졌습니다. 많은 분이 큰 변화는 큰 치료로 온다고 생각하지만 몸의 흐름은 의외로 작은 온기에서부터 되살아납니다. 생강향이 퍼질 때 느껴지는 미묘한 따뜻함이 바로 몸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회복의 시작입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우엉이 왜 해독의 핵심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엉은 오랫동안 뿌리채소라는 이미지 때문에 단순한 식재료로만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 들여다보면 우엉은 해독기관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도움을 주는 식물 중 하나입니다. 특히 우엉의 풍부한 이눌린은 장에서 수분을 끌어당기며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는 섬유질인데 이 과정이 신장의 부담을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또한 우엉 특유의 earthy scent, 즉 흙향은 천을 무리하게 올리지 않으면서 속 순환을 안정적으로 따뜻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천이 오르면 신장과 혈관은 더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하고 오래된 노폐물이 잠에서 깨어 움직이는 듯한 흐름을 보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우엉의 항산화 성분이 혈관 내벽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흐름을 원활하게 만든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노폐물을 빼내는 것뿐 아니라 순환의 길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또 다른 환자분도 우엉차를 마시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요? 라고 반신반의했지만 10일 정도 지나자 다리 부종이 줄어들고 속이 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저녁마다 느끼던 답답한 느낌이 사라지자 몸 안이 환해진 것 같다고 표현하셨죠. 우엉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체내 흐름이 막히기 시작한 분들께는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길을 만들어주는 힘을 가진 식물입니다. 생강과 만나면 이 효과는 더 강해집니다. 다음 부분에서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생강과 우엉은 성질이 서로 다르지만 함께 쓰일 때 완전히 새로운 순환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생강은 대표적인 온순환 식재료로 혈관을 확장시키고 속도를 높여줍니다. 반면 우엉은 이동 경로를 청소하는 정리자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순환 속도와 배출 경로가 동시에 열립니다. 단순히 따뜻해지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환의 길 자체가 넓어지면서 묵은 노폐물이 부드럽게 밀려나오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둘째, 허한 열이 아니라 안정된 열이 생깁니다. 많은 분이 생강을 먹으면 너무 뜨거워지지 않을까 걱정하시지만 우엉이 이 열을 잡아주기 때문에 천이 갑자기 올라가는 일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안정된 열은 신장 필터링 작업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셋째, 혈액 점도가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즉, 흐름이 더 가벼워지고 부종이 덜 생기며 오후 피로가 줄어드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실제로 생강우엉 조합을 사용한 분들 중에는 1절 2주 만에 다음과 같은 변화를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에 몸이 덜 붓는다. 다리 끝이 쉬지 않다. 소변색이 조금 더 맑아졌다. 오후에 쏟아지던 피곤함이 줄어들었다. 이 변화들은 모두 신장이 조금 편해졌다 라고 보내는 신호들입니다. 흐름이 회복되면 몸은 스스로 정리할 힘을 되찾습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이 차를 하루 루틴 속에 넣었을 때 얼마나 확실한 변화가 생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변화를 기대하지만 꾸준히 실천할 습관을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생강우엉차는 하루 한 잔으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부담이 없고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 또는 아침 식사 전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때 신장은 밤새 걸러낸 물질들을 배출하려는 상태에 있고 혈관은 비교적 느슨하게 열려 있습니다. 여기에 생강의 온기와 우엉의 해독력이 들어가면 밤새 쌓인 것들이 빠져나가는 흐름이 더 강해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72세 남성분은 아침 한 잔만 바꿨을 뿐인데 2주 후 다음과 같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 손가락이 뻣뻣하지 않아요. 예전엔 꼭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해야 풀렸거든요. 이것은 순환의 부드러움이 회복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하루 한 잔은 과하지 않은 자극을 유지해줍니다. 신장은 강한 자극보다는 일정하고 가벼운 흐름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주일만 꾸준히 마셔도 아래와 같은 변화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중 소변 횟수 감소, 아침 부종 감소, 속이 가벼운 느낌, 손발의 냉증 완화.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정말 이 작은 습관이 도움이 되나요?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몸의 회복은 언제나 작은 흐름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 잠깐 이 영상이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좋아요나 공유를 눌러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큰 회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신장이 가장 편안해지는 시간대와 왜 그 시간에 마시면 효과가 더 강해지는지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몸은 일정한 리듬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신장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특히 하루 중 신장이 가장 편안해지며 해독 흐름이 부드럽게 돌아가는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오전과 해질 무렵 사이의 두 구간입니다. 아침에는 밤새 걸러낸 노폐물을 배출하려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일어나기 때문에 생강과 우엉차의 순환작용이 시너지를 냅니다. 이때 마시면 몸속 깊은 곳까지 온기가 스며들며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고 혈관이 가볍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해질 무렵도 또 하나의 중요한 시간대입니다. 하루의 에너지 소모가 누적되며 혈액 점도가 살짝 높아지는 시기인데 이때 생강과 우엉차를 마시면 저녁으로 이어지는 순환이 안정되고 다리 부종이나 허리 뻐근함이 줄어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오후만 되면 다리가 꼭 돌덩이 같았는데 차를 마시고 조금 걷다 보면 금방 가벼워져요. 이것은 순환이 다시 살아난다는 가장 명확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반면 늦은 밤에는 신장이 활동을 최소화해 휴식 단계로 들어가기 때문에 과도한 온기나 자극을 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늦은 시간에는 이 차를 피하거나 양을 줄이는 것이 회복에 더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단순히 차를 마신다가 아닙니다. 신장의 리듬에 맞춰 마시는 것이 가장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신장이 여유로운 시간대에 온기와 해독력을 넣어주면 회복 속도가 자연스럽게 빨라집니다. 조금 전까지 말씀드린 생강과 우엉의 조화가 여기서 또 한 번 의미를 갖습니다. 생강의 온기와 우엉의 부드러운 해독 작용은 신장이 가장 편안한 시간대에 함께 들어갔을 때 그 힘이 배가 됩니다. 다음에서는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생강과 우엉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아 드리겠습니다. 몸에 좋은 재료라도 잘못 알고 쓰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생강과 우엉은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식재료지만 의외로 잘못된 상식이 많이 퍼져 있습니다.
특히 생강은 몸이 너무 뜨거워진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생강은 천을 무리하게 올리는 자극적인 식재료가 아닙니다. 외부에서 열을 밀어넣는 방식이 아니라 내부 흐름이 막혀 생긴 찬 기운을 풀어주며 자연스러운 온기를 되찾아주는 역할에 가깝습니다. 우엉에 대한 오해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우엉이 소화에 부담을 줄 거라고 걱정하지만 우엉의 이눌린은 장에서 천천히 작용하며 수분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오히려 가벼운 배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위가 약한 분들도 무리 없이 마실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 하나 자주 듣는 말은 생강과 우엉을 같이 쓰면 효과가 약해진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두 재료는 성질이 달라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며 안정된 열 흐름과 배출 경로를 동시에 만들어주는 매우 좋은 조합입니다. 생강이 길을 열면 우엉이 그 길을 정리해주고 우엉이 흐름을 가볍게 만들면 생강이 속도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점을 알지 못하면 좋은 재료를 사용하면서도 효과를 절반밖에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생강을 너무 강한 불로 오래 끓이면 쓴맛이 강해지고 활성 성분이 줄어듭니다. 또한 우엉을 너무 짧게 두면 충분한 추출이 이루어지지 않아 해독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재료는 틀리지 않는다. 다만 쓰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르고 그 차이가 결과를 바꾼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분들도 처음에는 생강이나 우엉이 자극적일까봐 걱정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비율과 시간만 지키면 신장은 무리가 아니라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드디어 많은 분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 집에서 누구나 실수 없이 만들 수 있는 생강 우엉차의 정확한 비율과 끓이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과 우엉차를 만들 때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얼마나 넣어야 하는지, 얼마나 끓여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는 것이죠. 비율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중요한 것은 양보다 추출의 흐름을 지키는 것입니다. 생강은 너무 오래 끓이면 향이 날아가고 쓴맛이 강해지며 우엉은 충분히 끓여야만 해도 성분이 잘 우러나옵니다. 이 둘을 이해하면 집에서도 누구나 실수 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안정적인 방식은 생강과 우엉의 추출 시간을 다르게 가져가는 것입니다.
우엉은 단단한 뿌리이기 때문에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끓인 후 약불에서 은은하게 우려내면 깊은 맛과 함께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살아납니다. 그 다음 생강을 넣어 향이 올라오는 정도로만 두면 됩니다. 이 과정은 짧고 부드럽습니다. 생강의 섬세한 향은 오래 끓일수록 변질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다 넣고 끓이면 편하잖아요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생강이 너무 강해지고 우엉은 충분히 우러나오지 않는 반대되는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의 온도도 중요합니다. 물이 지나치게 뜨겁거나 처음부터 강불로 끓이면 우엉의 뿌리결이 거칠게 풀리면서 쓴맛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해 보이지만 순서를 지켜야 차가 부드럽게 완성됩니다. 차를 완성한 후에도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보관법입니다. 하루 이상의 보관을 원한다면 24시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고 따뜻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보온병을 사용하되 공기를 최소화해 보관해야 향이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만든 차는 아침 한 잔으로 마시기 좋고 해질 무렵 한 번 더 마실 때는 양을 살짝 줄이는 것이 부담을 덜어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방법을 따르면 생강의 온기와 우엉의 해독력이 제대로 살아납니다. 다음으로는 누가 이 차를 조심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사람마다 조절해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강과 우엉차는 대부분의 분들에게 안전하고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그러나 몇 가지 경우에는 양을 조절하거나 마시는 시간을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위장이 매우 예민한 분들입니다. 생강은 속을 따뜻하게 하지만 공복에 너무 강하게 들어가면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식사 후 따뜻한 상태로 반잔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뇨제나 혈압약 등을 복용 중인 분들입니다. 이런 경우 생강과 우엉이 순환을 돕는 과정이 약물 작용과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해 몸의 반응을 천천히 살펴야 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도 소량부터 시작해 일주일 후에야 정상량으로 마셨는데 그 덕분에 부작용 없이 건강하게 루틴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체질적으로 열이 많은 분입니다. 생강의 온순한 작용은 자연스럽고 부드럽지만 천이 기본적으로 높은 분은 저녁 시간대는 피하고 아침에만 마시는 것이 더 편안할 수 있습니다.
우엉 자체는 열을 올리지 않지만 생강의 지속적인 온기가 축적되면 답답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경우에 공통적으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몸의 반응을 관찰하면서 양을 조절하는 것. 이것이 가장 안전하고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노폐물이 빠져나가기 시작하면 가끔 소변 횟수가 일시적으로 늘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신장이 부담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길을 정리하고 있는 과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변화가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 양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신장은 과한 자극보다 부드럽고 일정한 흐름을 더 좋아합니다. 마시는 양을 절반으로 줄여도 충분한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하루하루 작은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7일 체크 루틴을 소개하겠습니다. 몸은 작은 변화부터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이것을 잘 관찰하는 것이 회복의 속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몸의 회복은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변화가 차례로 쌓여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생강우엉차를 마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이 보내는 미묘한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확 좋아지기보다 매일 조금씩 변하는 리듬을 읽어내는 것이 더 깊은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첫날에는 보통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둘째 날부터 소변색, 손발의 온기, 아침 부종 등이 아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비교가 아니라 관찰입니다. 몸은 당신에게 늘 신호를 보내지만 놓치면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넷째 날이 되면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강의 온기는 순환을 돕고 우엉의 이눌린은 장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며 신장의 부담을 줄입니다. 어떤 분들은 오후 피로가 덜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혈액 흐름이 가벼워졌다는 신호입니다. 다섯째 날부터는 다리 무거움이 줄거나 손가락 뻣뻣함이 부드러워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회복이 빠른 분도 있고 천천히 변하는 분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리듬이 좋아지고 있다는 흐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이 끝날 즈음에는 대부분 다음과 같은 변화를 확인하게 됩니다.
밤중 소변 횟수 감소, 아침 부종 완화, 손발의 온기 회복, 오후 피로 감소, 이 체크 루틴을 기록해두면 더욱 좋습니다. 작은 기록 하나가 회복을 눈으로 확인하게 해주고 루틴을 지속할 힘이 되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루틴이 왜 당신의 몸을 근본적으로 바꾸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마음으로 이어가야 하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회복은 늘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어느 날 문득 아침 공기가 예전보다 덜 차갑게 느껴지고 발바닥이 바닥에 닿을 때 묵직하던 느낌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미세한 변화들은 신장이 다시 자신의 리듬을 되찾고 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생강과 우엉차는 화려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값을 비싼 보약도 아니고 몸에 강한 자극을 주는 방법도 아닙니다. 단지 몸이 흘러야 할 길을 다시 열어주고 무거워졌던 순환을 부드럽게 되살리는 작은 도구일 뿐입니다. 하지만 회복은 바로 이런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매일 한 잔의 온기를 마시며 몸의 반응을 살폈던 시간들. 그것이 쌓여 어느 순간 오늘은 좀 다르다는 감각을 만들어냅니다. 발끝의 온기, 아침의 가벼움, 저녁의 편안함. 이 모든 것은 몸이 다시 균형을 찾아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억하실 것은 아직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어 신장이 조금 느려진다고 해서 회복의 문이 닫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신장은 회복력이 매우 강한 기관입니다. 흐름만 되살아나면 다시 편안하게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당신이 마신 하루 한 잔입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 루틴을 이어갈까요? 처음처럼 매일 다짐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몸이 좋아했던 그 감각을 기억해 주세요. 따뜻한 향, 부드러운 순환, 새벽의 가벼움. 이 감각들은 당신이 다시 건강을 선택하도록 이끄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혹시 일주일간 변화를 느끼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몸은 사람마다 리듬이 다르고 반응 속도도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 그리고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양으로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이어가면 몸은 반드시 변화로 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당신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미 회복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몸의 흐름을 바꾸고 그 흐름이 삶의 활력을 되돌려줍니다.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어떤 감각이 먼저 되살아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끝나면 조용히 버튼 하나만 눌러주세요. 댓글에 Day 1 Sept challenge 시작 콜론 시 이라고 남겨주시면 당신의 작은 출발을 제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당신의 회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